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필립스 고용량 멀티탭 47% 할인, 4000W 워크탭으로 강력한 전력 공급, 과부하 차단 기능의 1.5m 길이, 올그레이 4구 디자인으로 깔끔하게. 지금 바로 16,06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오성정밀 고용량 멀티탭 3구 OSB323. 안전하고 넉넉한 전력 공급으로 걱정 없이 사용하세요. 2.5m 길이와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14,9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고용량 멀티탭 3구, 2.5m, 화이트 색상으로 안전하게 전력을 공급하세요. 누전 차단 기능으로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넉넉한 길이와 깔끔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도 높아요. 지금 바로 17,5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오성정밀 고용량 멀티탭 OSN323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전력 사용을 경험하세요. 3구의 4.5m 길이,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 넉넉한 용량으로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1위입니다. 안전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오성정밀 고용량 멀티탭 OSN223, 2구, 2.5m 전선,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게 공간을 정리해보세요. 뛰어난 성능으로 전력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하세요.